예, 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고통받는 분들을 포용하고 싶은 용선이입니다. 예, 침대에 앉아있는 거 걱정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의자로 자리를 바꿨습니다. 예, 의자에 이제 앉아도 물론 이제 고통이 되게 심하지만 보는 분들의 좀 걱정이라도 덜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있는데요. 그 좀 사연을 좀 받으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좀 크게 두 가지로 나눠 가지고, 첫 번째는 음, 지금 혹시 좀 목숨을 끊고 싶다, 정말 더는 살고 싶지 않다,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에게 사연을 좀 보내주시면 좋겠어요. 저 또한 지난 십팔 년간 그런 세월을 보냈고, 지금은 전보다 나아지긴 했어도 아직도 마음의 병이 깊어가지고 저도 그럴 때가 많아요. 뭐 우리가 뭐 어차피 언젠가는 죽잖아요, 다. 근데 저한테 이제 신앙이 생겼는데, 그 제가 고통을 끝내고 싶어가지고 더 이상 고통받고 싶지 않아서 제가 목숨을 끊었는데, 그게 끝이 아니면 어떨까요? 정말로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하나님도 뵙지 못하고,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이렇게 힘들었어요, 너무 고통받았어요, 이런 어떤 억울함도 호소하지 못한 채 그냥 바로 막 지옥으로 간다면은 저의 고통은 영원히 이어질 것이고 어디에 뭐 억울하다는 뭐 하소연도 못하겠죠. 제 이제 신앙이 지금 어디쯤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지금도 제가 많이 부족하고 자격이 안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뭐 천국을 소망하는 거는 감히 못하겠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예전과 이제 달라진 게, 죽음 이후에 만약에 이제 제가 막, 어, 하나님을 뵙지 못하면 어떡하지? 그게 가장 두려운 일이 되었어요. 뭐 이렇게 변한 제가 스스로도 정말 좀 놀랍고 되게 신기하거든요. 제가 십팔 년째 환자로 살아면서 이런 생각을 되게 오래 했었어요. 기적이 일어날 거면 진작 일어났겠지. 응? 지금 뭐 십 년 넘게 내가 호전이 안 되고 내가 그런 별의별 노력 내가 안 해본 게 없는데 그래도 호전이 안 되면 뭐 앞으로도 절대 뭐 좋아지거나 뭐 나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했죠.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절망만 가득해서 그렇게 끝날 줄 알았던 이제 저의 삶에도 이제 기적이 이제 일어나가지고 여전히 제가 몸은 너무 아프고 물론 고통스럽긴 해요. 근데 행복해요. 제가 이제 만약에 삶을 제가 포기했으면 이 경험을 제가 못했겠죠. 그랬으면은 정말 너무 억울했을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하늘을 딱 갔는데 너 왜 죽었어? 너 살아있었으면 너 이 사람 만나서 이렇게 너 앞으로 너가 이렇게 좋아지고 이렇게 행복하고 이런 삶을 너 살 수 있었는데 왜 죽었어? 이러면은 아, 그건 정말 상상이 안 가네요. 그 어떨지, 그, 그, 그 감정이 어떨지. 물론 이제 우리 모두한테 기적이 일어나는 건 아니죠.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누군가는 뭐 시한부 판정을 받았는데 막 기적적으로 막 살아나고 막, 어? 뭐 좋아지시고 막 이런 일도 생기는데, 어, 대부분의 많은 분들한테는 뭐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도 않고 뭐 이렇게 돌아가시고 그렇죠. 그런데 삶을 미리 포기해버리면 내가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될지 아닐지 그 알 수가 없잖아요. 지금 안 죽어도 뭐 어차피 죽을 건데 내가 기적의 주인공이 당연히 아닐 거라고 미리 결론 짓고 죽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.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으니까. 당장 뭐 내일도 우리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거 아무도 모르잖아요. 응? 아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서 만약 그냥 이대로 죽음에 만약에 이른다면 천국에 가서 평온하고, 만약에 뭐 기적이 안, 뭐 일어나면 또 지금 삶에서 좀 더 행복하게 살다가 가면 되고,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, 저는. 결국에 우리는 다 조금씩 시기가 이제 다를 뿐이지, 저는 여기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가 천국에서 다 같이 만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통증도 장애로 인정받기 위해서 제가 노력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 정말 여러 분야의 뭐 어떤 일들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막 목소리를 내고 인정받고 그러는데, 솔직히 우리 통증 환자분들 이거 정말 극심한 통증 겪어보신 분들 아시잖아요. 이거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, 진짜로. 뭘, 뭘 어떻게 해요. 그냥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데. 그래서 우리 중증의 통증 환자들은 모일 수도 없고, 그래서 목소리를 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제가 이런 몸이지만 제가 한번 앞장을 서가지고 많이 이제 고통받고 아픈 분들, 사람들의 사연을 좀 듣고 그 아픈 분들의 힘을 모아서 정말 나을 수 없는 막 이런 중증의 통증 환자들도 장애로 좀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한번 제가 해보려고 해요.
그래서 그 전국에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마약성 진통제를 지금 드시고 계신 분들, 본인이 아니면 뭐 아시는 분들이 드시고 계시다 그러면은 좀 알려주세요. 그래서 제 메일로 그냥 간단하게 뭐 나는 지금 뭐 이렇게 아픈 사람이고 이렇게 마약성 진통제 먹고 있어요 이 정도만 보내주시면은 어, 메일로 저한테 보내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그 연락을 드릴게요. 연락을 해가지고 인터뷰나 아니 상담을 좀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어, 본인이 환자가 아니시더라도 주변에 정말 정신적으로 너무 고통을 받고 계시거나 신체적으로나 정말 너무 아프고 이렇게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은 이 내용을 좀 공유를 좀 해주세요. 그래가지고 정말 저도 겪어본 거고 제가 하기도 했지만 우리의 진짜 말 한마디나 행동 하나가 진짜 사람을 살릴 수 있더라고요. 저도 그, 그거 경험을 해봐가지고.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사람을 살린다 생각하고 좀 동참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. 사연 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약 한 번도 안 먹고 지금 저 돌발통 한 번 안 오고 짧게 끝났네요. <laughs> 다행히. 아, 잘 참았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예.